네, 안녕하세요. 김포 상큼한 텃밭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이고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저희 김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배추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배추가 90일이 딱 됐습니다. 오늘요. 그래서 저기 아주 단단하게 얼었는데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좀 배추가 얼은 것 같은데 일단은 뽑아서 나가지고 좀 녹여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좀 단단하게 날씨가 영하 3도까지 떨어가지고 아주 얼었습니다. 일단은 뽑아가지고 아주 단단합니다. 예.
하나 잘라봐.
그렇죠? 한번 잘라볼까요, 그럼? 아우, 네. 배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황금 배추라 해서 심은 건데, 지금 속은 진한, 뭐랄까, 좀 진노랑이라 할까요? 그런 색을 좀 띠고 있네요. 네, 아주 잘 들었습니다. 속도. 네. 네, 요거는 알타리 뭐 김치를 담글 건데 어제 저녁에 절여놨다가 오늘 세척하는 중입니다. 아주 많지는 않고요. 그냥 조금씩 해가지고 한 세 집이 나눠 먹을 예정입니다. 알타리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아주 적당해가지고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김장 배추를 뽑아 가지고 이제 반을 갈라 가지고 소금에 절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김장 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소금에 절이는 거라고 합니다. 소금에 잘 절여져야지 간도 적당하게 배야지 아주 맛있다고 우리 와이프가 내공 25년이거든요. 김장 아주 확실하게 얘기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소금에 절이는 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소금에 절이고 있는데요. 한 80포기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해가지고서 한 4가족 정도가 나눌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보시면은 절이는 게 속이 좀 황금색 같죠? 이게 새로 나온 배추인데요. 이게 김장 베타 80이라고 황금 배추입니다. 다른 거보다는 색깔이 좀 뭐랄까 노란색보다는 좀 주황색 같은 그런 색을 띠고 있네요. 올해 좋다 그래가지고 좀 심어봤는데 이게 라이코펜이 토마토보다 10배가 더 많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사람 몸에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절임 작업을 하고, 그리고 이따 시간 지나면은 2차로 한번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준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세척을 하게 되죠. 지금 내공 25년에 소금으로 절이기 작업을 보고 계십니다.
놀리는 것 같아.
그리고 소금은요, 한 5년 이상 간수를 뺐습니다. 보통 소금을 1년에 한 개나 두 개씩 사가지고요, 간수를 빼면서 계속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한 5년이 넘은 것 같은데, 소금이 매주 간수가 쫙 빠져가지고 쓴맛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은 순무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순무김치는 이 강화하고 김포 지역에서 많이 먹는데요. 가을에는 꼭 이 순무김치를 담궈야 됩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순무김치를 유별히 좋아해 가지고요. 좀 향이 독특하고 그래가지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 이 김포 사람들은 거의 다 순무김치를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향이 익으면은 아주 쌉싸름한 게 또 일반 무와는 틀리게 아주 맛이 아주 좋습니다. 들어가는 레시피는 거의 뭐 똑같습니다. 뭐 새우젓 들어가고 젓갈류하고, 그 다음에 뭐 매실액, 까나리 액젓 뭐 이런 거 들어가죠? 맞죠?
네.
아주 색깔이 좋습니다. 빨간 게. 네. 이 순무김치는 이렇게 자를 때 싹둑싹둑 깍두썰기처럼 그냥 네모나게 세모나게 막 못생기게 이렇게 썰어 가지고요. 이렇게 먹어야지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얇게 하면은 금방 물러져 가지고요. 좀 두껍게 해 가지고서 겨울에 보관을 하면서 먹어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는 순무김치 담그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금부터 김장소 양념을 만드는 재료가 뭔가를 들어가는가를 보겠습니다. 무채를 썬 데다가 일단 갓이 들어가네요. 무채가 좀 굵으네. 굵어야 좋지? 네, 일단 갓이 들어갑니다. 네, 갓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쪽파, 그 다음에 생새우, 그 다음에 마늘, 그리고 지금은 생강을 넣고 있습니다. 항상 이 가을이면은 똑같이 김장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면은 저희 집사람이 한 25년 전부터 김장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여기가 시골이기 때문에 저희는 딴 데서 살았어도 김장 때만 와가지고 이렇게 어머니하고 같이 김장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 방식을 좀 이어받았는데요. 김치를 해 먹어보면은 참 맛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저희는 뭐 보통 보시면은 딴 데는 그냥 건더기가 있는 그런 생선 같은 것도 많이 넣는데요. 저희는 그런 건 안 넣고 주로 이 생새우, 그 다음에 새우젓갈, 그런 종류는 그것만 넣습니다. 그리고 까나리 액젓도 좀 넣고요. 딴 거는 뭐 특별하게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근데도 항상 김치가 먹어보면은 시원하고 또 익으면 짜릿짜릿하고, 그 다음에 2년 막 이렇게 묵은지가 돼도 아삭아삭합니다, 김치가. 네, 지금 그 방식으로 또 올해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늘을 계속 넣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김장 담그는 것도 보면은요, 대대로 보면은 또 어머니한테서 그 위에 할머니 이렇게 전해서 내려오고 내려오고 해가지고 그 집만의 또 특별한 레시피가 이렇게 생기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치는 보면은 집집마다 특색이 좀 있습니다. 또 지역마다 특색이 있고요. 예전에 저희 할머니는 저 인천분이라 가지고 그 날 생선을 많이 넣습니다. 칼치도 잘라서 넣고요. 그 다음에 밴댕이도 한 마리씩 통째로 넣고 그래가지고 제가 김치를 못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 아버님이 또 그런 거를 싫어하시니까 엄마가 이제 그런 걸 빼고서 어머니가 이제 방식이 조금 틀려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내려온 게 이제는 새우젓, 그 다음에 생새우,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찹쌀풀.
찹쌀풀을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김치는 속을 버무릴 때 고명을 좀 많이 넣습니다. 제가 좀 빨갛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게 계속 그렇게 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무채를 많이 썰어 가지고 배추 속속에 좀 많이 집어넣고 그렇게 김장 배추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고추, 그 다음에 마늘, 쪽파, 갓, 이런 채소류는 다 저희 집에서 제가 직접 키운 그런 작물입니다. 네, 새우젓이 아주 좋습니다. 크고, 네, 이 젓갈이 좋은 게 들어가야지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새우젓은 좋은 걸로 쓰려고 하고 있고요.
육젓.
항상 육젓을 씁니다. 이게 새우젓이 작고 이런 거는 좀 별로 좋지 않다고 하네요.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새우젓은 그래서 이렇게 항상 좀 크고, 이렇게 보면은 갓 잡은 그런 새우 같지 않습니까? 이건 뭡니까?
멸치액젓.
멸치 액젓이 들어가네요. 까나리 액젓이 들어간 줄 알았더니.
아, 까나리 액젓은 안 돼. 이게 많이 남아가지고 올해는 안 하고 내년에. 이거는 매실청.
네, 매실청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실.
네, 마지막으로 고춧가루가 들어가네요. 이 고춧가루도 저희가 직접 생산한 고추에서 빻은 고춧가루입니다. 이제 고춧가루 양은 비벼가면서 이제 양을 조절하게 됩니다. 저도 하도 오래 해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것 같네요. 자, 이제 그러면 버무리는 건 남자가 해야 되니까 제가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김장하면서 이 배추 버무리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응. 잠깐, 잠깐. 고춧가루
네, 이제 배추 버무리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거를
어제 밤새도록
이렇게 잡아서
버무려서 놔뒀더니 이 고명들이 다 숨이 죽었네요. 이제 다 가라앉아 가지고 아주 색깔도 이쁘고요. 간도 딱 맞는다고 합니다. 네, 유니폼 입은 게 꼭 무슨 김치 공장에 와 있는 것 같네요. 네.
25년 내공 아줌마가 그러는데 이 배추 절이실 때 저기 끝에 하얀 부분을 살짝 덜 들이면 그게 아삭한 감이 아주 많고 좋다고 그러네요. 그거 팁이랍니다. 색깔이 참 예쁘죠? 예, 배추도 송노란 배추로 황금 배추로 했고, 그래서 그런지 더 아주 빛을 받아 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이 김장은 벌써 저희 집에서 어머니 때부터 한 25년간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요. 항상 같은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항상 똑같이 매년 같은 양념에 같은 재료에 그 다음에 집에서 키운 배추, 무, 갓 등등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고유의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김치를 저희 김치를 드셔본 분들은 다 맛있다고 하시니까, 예. 김장 김치 하는데 올해는 2박 3일이 걸렸네요. 주로 밤에는 안 하고 춥니까 낮에만 잠깐씩 하게 되니까 일하기도 수월하고 또 여럿이서 하다 보니까 아주 수월합니다. 이제 올 농사도 이 김장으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가 돼 가고요. 이제 또 내년 농사를 준비하려면 이제 겨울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원래는 80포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 가지고 좀 줄였습니다. 자, 한 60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양이 상당하네요. 1년 먹을 양식 또 그 다음에까지도 가니까 아주 정성을 들여 가지고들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장 뽑는 모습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절이고 씻고 그 다음에 양념 묻히고 한 것까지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저희 김장 담그는 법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김포 상큼한 텃밭에서 2023년도 김장 담그는 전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안에 막 뭐가 있어.
괜찮아. 속에 장갑 꼈어?
아니?